안녕하세요. 파이코인으로 스마트머니까지 파이나무입니다. 자, 우리 pioneer분들 모두 연휴 잘 보내셨는지요? 이번 연휴 기간 동안이 제가 너무 행복했던 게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들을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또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이제 제가 더 열심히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많은 정보를 공유해 드려야겠다, 한 번 더 제가 스스로 다짐하게 되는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행복하셨던 연휴이길 바라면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 부르는 애칭을 하나 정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댓글로 의견을 달아주시면요, 제가 가장 입에 달라붙는 걸로 한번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제가 영상 꾸준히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담이 좀 길었는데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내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휴가 끝나고 이 선물처럼요, 연방준비제도 이 연준에서 금리 발표를 기존에 제가 이제 예상을 하고 있었던 0.25%가 아니라 빅 컷 0.5%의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끝이 아니라요, 점도표 기준으로 연말의 기준금리 전망치를 기존 5.1%에서 4.4%로 낮췄어요. 이 말은 한 번 더 0.5%, 즉 빅 컷의 금리 인하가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제가 왜 갑자기 이렇게 금리 이야기를 하냐? 여러분 혹시 국내 우리 pioneer 분들 평균 연령대를 아시나요? 평균 연령대가 49살이라고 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일찍 파이 네트워크를 알아보고 시작을 한 pioneer도 있지만요, 대부분의 국내 커뮤니티 분들은 이제 노후 대책을 위한 재테크 목적으로 파이네트워크, 파이코인 채굴을 시작하신 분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거예요. 해외도 크게 다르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렇다 보니 지금 40대, 50대 분들께서는 2030 세대보다 이 주택이나 부동산 그리고 이 금리에 대한 민감도가 훨씬 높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주택담보대출을 일으켜서 주택을 장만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노후 대책으로 상가 구매를 한 채, 두 채 이렇게 해놓으신 분들도 제법 계실 겁니다. 그렇다 보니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소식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될 수밖에 없다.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하면요, 이제 이게 한국은행에 반영이 됩니다. 지금 10월부터 국내 금리가 인하가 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면 대출 금액이 지금 4억일 경우에 작년에 이제 자이언트 스텝을 반복할 때 금리가 8%까지도 올랐던 적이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연 이자만 3,200만 원에 육박합니다. 단순 계산으로 월로 쪼개봐도 결국에 월 266만 원이라는 금액을 부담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치여 죽는다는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었던 이 살인적인 이자였죠. 그런데 지금 벌써부터요, 우리가 주택담보대출을 인터넷에 검색을 하면요, 3%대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다. 저는 오늘 파이코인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전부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는 말씀을 진심을 담아 드리고 싶습니다. 얼굴을 보고 직접 말씀드리진 못하지만 영상을 통해서도 최대한 제가 진심을 담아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도 아직은 우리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요, 충분히 이제 남은 올해 3개월 그리고 25년이 지금 이제 거시경제적 사이클로 봤을 때 경기가 살아날 시기가 오고 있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제 희망을 가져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시경제적인 요소들이 파이코인에 어떤 영향을 끼치냐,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파이코인의 평균 연령은 49살입니다. 특정 주식이나 코인의 연령층이 확고한 종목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밈코인은 보유하고 있는 평균 연령층이 20대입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하죠. 언제 상장 폐지가 될지 모르지만 큰 폭의 상승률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호기로운 젊은 층들이 많이 선호를 하고요. 이 파이코인처럼 평균 연령대가 높은 종목들은 특징 자체가 뭐냐, 경제가 살아났을 때 더욱 그 효과가 가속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경기 영향을 많이 받는 종목이다 보니 경기가 안 좋을 땐 투자 그리고 관심도가 굉장히 위축이 되고요. 반대로 경기가 살아날 때는 속히 말해서 이제 지갑이 좀 뚱뚱까지는 아니어도 좀 통통해지고 있으니 다른 것도 한번 알아볼까? 라는 새로운 그 나이대의 참여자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죠. 물론 파이코인은요, 지금 우리가 돈을 들여서 투자를 하는 개념이 아닌 migration을 통해서 우리가 직접 생산을 하고 있지만요, 여러분 저는 한 수 더 바라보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번 지금 9월 30일에 우리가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 KYC 인증 마무리가 되면요, mainnet 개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거래소 거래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파이네트워크가 갖고 있는 기술력 그리고 커뮤니티 참여자와 채굴자가 동일하다는 이 메리트로 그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경기가 살아나는 그 과정 속에서 거래소 거래까지 시작이 될 때 분명히 많은 수의 새로운 매수자들, 즉 시장의 참여자들이 생기게 될 거고, 지금 저와 함께 하나하나 파이코인 우리 모아가시는 분들 전부 경제적 자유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요, 직장을 다니면서 코인 투자도 함께 병행하고 있는 반전업 투자자다 보니 이 코인에 대한 객관적인 시각을 항상 유지하는 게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파이네트워크가 갖고 있는 생태계 안에 이 참여자들의 충성도가 너무나 탄탄하고 또 기술적인 메커니즘 자체가 굉장히 획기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대전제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면요, 채굴을 진행하고 이제 추후에 거래소에서 활성화되는 그 과정, 일련의 과정 자체가 비트코인의 발자취와 굉장히 흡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을 지금 오늘 이 순간 우리가 모아가고 있는 게 어쩌면 가장 최적의 순간에 모아가고 있는 걸 수도 있다. 여러분이 지금 매일매일 채굴을 하고 있는 이 모든 행위가요, 절대 헛된 일이 아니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오늘 금리 이야기는 여기서 이제 좀 마무리를 지으면서 오늘 커뮤니티 내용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늘도 이제 많은 글들이 있는데 좀 댓글이 많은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 open mainnet 2 가격이 결정되면, 이 글을 한번 볼게요. 500원이든 1000원이든 가격이 결정되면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것이고 편의점이든 식당이든 어디서든 모두 다 받아줄 것 같아요. 이게 어마어마한 거지요. 그게 몇 달 앞으로 다가왔고 가격은 가치는 수직 상승할 수밖에 없을 듯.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 딱 한 가지 빼고 전부 다 맞는 말씀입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혼동이 되면 안 되는 게 여러분도 이 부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mainnet이 개방이 된다고 해서 이걸로 편의점이나 식당에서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건 아니에요. mainnet 개방은요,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해지고, 즉 거래소를 통해서 내 개인 지갑으로 출금을 할 수가 있다는 걸 뜻합니다. 쉽게 말해서 현금화를 시킬 수는 있지만 지금 현재 비트코인처럼 뭐 식당을 들어가서 바로 결제를 하거나 그럴 수는 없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면요, mainnet 개방이 호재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만약에 이제 파이코인이 해외 거래소 A라는 거래소에서 상장이 됐다고 소식이 나왔습니다. mainnet 개방을 통해서요. 물론 하나가 아니라 A, B, C 많이 상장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파이코인 지갑에서 우리가 그동안 채굴을 한 파이코인을 A라는 거래소로 전송을 하게 됩니다. 이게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거래소는 플랫폼이죠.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서로 자유롭게 거래를 할 수 있는 자유시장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다른 코인들처럼 만약 현금화를 하고 싶다면 이 과정에서 거래소를 통해서 우리는 매도 주문을 넣게 되는 겁니다. 주식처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거래소에서 우리가 코인을 팔면 USDT, 이 테더라고 하는 달러랑 똑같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코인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파이코인의 개수만큼 가치를 돌려받게 됩니다. 팔고 돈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파이코인이 1,000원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10개의 파이코인이면 10,000원이겠죠. 그럼 테더로 따지면 지금 가치로 대략 8테더, 8달러 정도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8USDT가 우리 지갑에 있을 거고, 근데 이거를 어떻게 내가 현금으로 쥐나요? 이렇게 여쭤보실 수 있겠죠. 그러면요, 우리는 이 8의 USDT를 10개의 파이코인 지갑으로 보내고, 그러면 이 8USDT가 A라는 거래소에 있는 거고, 이 A라는 거래소에서 국내 업비트를 포함한 국내 거래소로 전송을 합니다. 그러면 국내 거래소에 뭐 예를 들면 지금 업비트에도 보시면 이 테더가 있죠, 여러분. 말씀드렸던 테더가 있습니다. 그러면 해외 A라는 거래소에서 업비트로 테더를 전송해서 이제 업비트에서 해보신 분들도 있으시고 아직 안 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요, 업비트에서 매도를 하면 이제 현금 보유량이 뜹니다. 매도를 하고 이제 현금 보유가 생겼다. 하나 보유죠. 그리고 나서는 뭐 K뱅크 계좌로 돈을 바로 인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과정이 좀 복잡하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 분들이 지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나중에 이제 mainnet 개방되면 자세히 설명을 드릴 겁니다. 발표가 나오고 나서 여러분 바로바로 준비를 해 놓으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 촬영을 해서 다뤄드릴 거니까요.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mainnet 개방 잘 되라고 매일매일 지금처럼 파이코인 채굴하면서, 저는 나무 심는 마음으로 채굴한다고 해서 제가 파이나무로 이름을 정한 거거든요. 매일매일 꾸준히 채굴하고 또 긍정적인 생각하면서 우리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이제 넘어가고 다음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뭐가 있을까요? 도람프, 이거 트럼프죠? 이거 한번 볼까요? 아, 맞네요. 지금 트럼프가 뉴욕에서 비트코인으로 햄버거를 구매했습니다. 지금 이제 트럼프랑 해리스 이제 11월 대선을 앞두고 암호화폐 유권자들 마음을 좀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 대선 자체가요, 암호화폐 시장 또 암호화폐 산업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 암호화폐 산업에 종사하거나 투자하고 있는 유권자들의 표가 대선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트럼프가 이제 대선 앞두고 이제 뭐 햄버거도 사면서 이렇게 유권자들 마음을 좀 잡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이제 글을 쓰신 분께서도 트럼프가 파이로 버거를 구매해주길 참 좋죠. 대통령까지 아니어도요, 좀 유명한 친암호화폐 상원의원이나 하원의원이 파이코인으로 결제를 한번 해주면 아 진짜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저도 듭니다. 네트워크 자체는 파이코인도 굉장히 훌륭하죠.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아, 오늘 제가 이야기가 좀 많았나요? 영상 길이가 좀 길어졌는데 오늘 이제 금리 이야기랑 이제 mainnet 개방 후 출금 관련 내용 좀 다뤄봤고요. 지금 현재 KYC 인증이 이제 10일 남은 상황에서 지금 파이네트워크 코어팀도 open mainnet 이 phase 3에 대한 오픈을 앞두고 있고 이 로드맵 자체가 지금 잘 흘러가고 있죠. mainnet 개방은 무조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아직 KYC 인증 안 하신 분들 꼭 인증 미루지 마시고요. 미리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KYC 인증된 자료 이 신청하시는 방법 제가 가장 정리가 잘 된 자료 공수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KYC 신청하는 방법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전 내일 또 유용한 정보 가지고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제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파이코인으로 스마트머니까지 이상 파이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